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근대 2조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고려궁터에 대해서 발표하겠는데요. 고려궁터는 사적 제133호로 지정된 강화도의 궁궐터입니다. 고려 고종은 몽골에 대항하기 위해 1232년 강화도를 천도하게 되었는데 이때 지은 고려궁은 규모는 작으나 송도의 궁궐과 비슷하게 지었고 궁궐의 뒷산 이름도 송악이라 불러 왕도의 제국을 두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39년이라는 긴 항전 끝에 몽골의 요구대로 스스로 성을 허물고 항복한 뒤 개경으로 환도하게 됩니다. 이후 조선 인조는 궁터로 남아있던 이곳에 행궁을 건립하고 정각과 강화유수부, 규장의각 등을 세웠으나 병자호란 때 함락되고 병인양요 때 프랑스군에 의해 완전히 소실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들어서 있는 이방청과 동헌 등은 조선시대 강화유수부의 건물들로 고려궁과는 무관합니다. 이곳은 고려의 운명을 지켜왔고 외세의 여러 침략을 저항해낸 우리 민족의 자주정신과 국난극복의 역사적 기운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네, 저는 갑곶돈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돈대라는 곳은 외적의 침입이나 척후 활동에 대비해서 흙이나 돌로 쌓은 그런 소규모의 방어시설인데요. 이것은 주로 접경 지역이나 아니면 그 해안 지역에 지어져서 우리나라를 지켰던데 아주 커다란 역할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 갑곶돈대는 저희가 아침에 가봤지만 여기 강화도에 위치하는 곳으로서 그 고려시대 때 몽골과의 항전 때에 커다란 역할을 했는데요. 갑곶돈대가 있었기에 강화 해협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커다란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1636년 병자호란 때의 역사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때는 조선군들이 방심했던 시간에 청나라 병사들이 민가를 허물고 뗏목을 지어 침략을 해서 결국에는 이제 그 갑곶돈대에서 패배를 하였고, 이것이 나아가 강화도가 침략당해서 결국 인조가 나중에 남한산성에서 항복을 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을 야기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오후에 가게 될 전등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등사는 고구려 소수림왕 11년 때 진종사라는 이름으로 창건된 절인데요. 이것이 이후에 고려 고종 때 이곳에 임시 도읍을 정하면서 그 전등사로 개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전등사라는 명칭의 유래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고려 때 왕비였던 정화공주가 이 전등사에 전등을 시주를 하면서 불법을 밝힌다라는 의미로 전등사를 개칭을 했다는 설이고, 두 번째는 송나라에서 대장경을 들여오면서 그 대장경 중에 하나의 이름에서 따왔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곳이 임시도읍이었는데 다시 개경으로 환도한 뒤에도 꾸준히 사세를 유지해 나갔고 고려 왕실의 깊은 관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전등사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절 전체가 산성으로 둘러싸여 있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산성의 이름은 삼랑성으로 단군이 자신의 세 아들을 시켜서 쌓게 했다는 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성에는 원래 동서남북 4개의 문이 있었는데 현재는 동문과 남문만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전등사 내부에 있는 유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전등사 내부 유적들은 너무 많지만 지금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몇 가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등사에 들어가면은 일단 문이 있고 꼭 봐야 되는 것은 들어가서 대웅전이, 절의 중심인 대웅전이 있기 전에 대조루라는 누각이 있는데요. 그곳에 올라가서 강화 해협인 염하를, 그곳이 강화 해협인 염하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 올라가서 강화 해협인 염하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층이 굉장히 낮게 건설이 되어 있는데요. 그곳에서 대웅전에 있는 불상을 바라보면 약 25도 정도의 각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선생님이나 존경하는 분을 볼 때 약간 25도 정도의 각도로 보면 존경하는 마음이 더 들지 않나요?
네.
그래서 그곳에서 대웅전의 불상을 보면은 약간 존경하는 마음을 갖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웅전, 절의 중심인 대웅전에는 중간에는 세 개의 불상이 있는데요. 그 세 개의 불상은 삼존불이라고 부르고 각각 과거, 현재, 미래의 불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눠드린 유인물의 그 밑에 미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거기 지붕 밑에 있는 그 조각들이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는지 조사해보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시 알려드리자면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설은 그게 나부상이라는 설인데요. 그게 불탔다가 다시 지어질 때 거기서 그 일을 하던 목공이 어떤 여인에게 돈을 맡겼는데 그 여인이 돈을 들고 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원망하는 마음에서 나부상으로 조각했다는 설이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5분이란 짧은 시간 동안 이 모든 걸 발표하기가 좀 빠듯하긴 했지만 어쨌든 강화도에 있어서 강화도의 전근대 시대 때는 정말 다양한 국난이 있었고 이거를 우리나라 조상들이 잘 극복했다는 점에 커다란 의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단순히 여기를 탐방하기보다는 그 역사적 의의를 생각하면서 탐방하면 더 깊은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